그럼 오늘은 왜 네가 나왔어?
그럼 오늘은 뽀로로 대신 내가 터니메카드 배틀을 하기 위해 나왔다, 크롱. 에디 각오하는 게 좋을까, 크롱?
헤헤, 웃기고 있네. 내가 뽀로로를 두 번이나 꺾어버렸다고.
그럼 난 오늘 꺾어버리겠다, 크롱. 오늘 나와 함께 터닝카는 타돌.
오늘 나와 함께 터닝카는 어잉 버키.
자, 카드는 이미 다 배치해 놓았으니까 이제 배틀 시작하자고, 크롱.
좋아, 해보자고.
좋아, 그럼 나부터 간다. Set up 메카드. 타돌 메카니멀 go. 타돌은 블루 속성인데 점수는 알타 헌팅 크로우 블루 속성 10점. 아이, 시작이 약한데 어떡하냐, 크롱. 아, 이거 어떡하냐. 좋아, 좋아, 두 번째 set up 메카드 메카니멀 go. 과연 블루 속성 하이드론 오크윙 블루 속성 20점. 아, 합이 30점이다. 아, 에디가 왠지 높은 점수가 나올 것 같은데 어떡하지, 크롱. 에이, 졌다, 크롱. 왠지 불안한데, 크롱. 에이.
아하, 만세! 아, 오늘은 내가 이겼다. 좋아. 일단 카드는 확인해야지. 0점으로 끝내는 건 안 되니까. 좋아. 그럼 간다. 메카니 말고. 버키는 블루 속성인데 제트 다크베리어 블루 속성 20점. 좋아. 10점 정도는 가볍게 뛰어넘어 주겠어. 헤헤. 아이고, 왜 이렇게 안 다쳐, 이쪽은. 예. 됐다. 잠깐만. 자, 됐어. 두 번째 set up 메카니멀 go! 과연 블루 속성. 오! 몬스터 로즈 슬랩! 블루 속성 60점! 아하하. 좋아, 난 앞에서 80점이다. 아이, 이번 판은 내가 이겼다. 아이, 신나.
이렇게 승리를 빼앗겨서는 안 되는데. 나 처음 나왔는데 이기고 싶단 말이다, 크롱. 좋아, 마지막이다. 타돌, 메카니멀 go! 타돌은 블루 속성의 카드! 오! 미리네! 아쿠아이로브! 블루 속성 일치! 스트라이크의 지지 점수 50점! 일단 나는 아까 30점에 지지 점수 50점. 그럼 난 앞에서 80점이다, 크롱. 일단 동점을 만들었다, 크롱. 오케이.
아, 그런 녀석. 어떻게 스트라이크가 나온 거지? 좋아, 나도 스트라이크만 나오면 이길 수 있다. 마지막이다. 메카니멀 go! 좋아. 점수는 도꼬리 어스스폴릿. 아이, 뭐야 이거. 속성일치 실패잖아. 으아, 와, 진짜. 크롱과 배틀에서 무승부가 되다니, 짜증나.
오늘 내가 안 져서 다행이다, 크롱. 에디, 다음에 우리 또 하자, 크롱.
그래, 다음에는 내가 꼭 이겨줄 거야. 그럼 각오해.
크롱, 각오는 언제든지 받아주겠다, 크롱.